가지가지.
먹어보는 독일 사투리 여왕입니다. 지금은 한국 휴가 중입니다.
네, 바닷가에서 모닝커피 한 잔 어떠세요? 제가 하, 독일에 있을 때 어, 남자 커피님이
남자커피.
추천해 주신 그 달다구리 커피, 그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한국에 와서 제가 어제 밤에 편의점 세 군데를 돌면서 어, 최종적으로 추천해 주신 세 가지를 다 사왔습니다. 그래서 어, 아침에 지금 세수만 하고 밥 먹기 전에 지금 식전 모닝커피를 하러 왔습니다. 드디어 먹어보겠습니다. 음. 남자 커피님.
제가 즐겨보는 커피 채널인데요. 제일 맛있는 편의점 커피 세 개를 추천해 주셔서 한국 휴가 온 김에 한번 마셔보았습니다. 아, 개인적으로 아는 분은 아닙니다.
이 편의점에 이거밖에 없어요. 그래서 또 다른 편의점에 갑니다. 저기 또 저저저 다 비슷하게 생겼노? 찾았다. 와, 진짜 없는 줄 알았는데 찾았다. 하나 단품으로 최종적으로 추천해주신 어, 바리스타 룰스의 카라멜 딥 에스프레소. 아, 이런 테크닉이 아, 이렇게까지도 되네. 오, 멋있다. 네, 처음에는 카라멜 맛이 안 나는데, 야, 끝향에서 카라멜 맛이 팍 올라오네요. 그러면서 혀끝에 남는 에스프레소의 진한 맛이 있습니다. 네, 역시 남자 커피님이 추천해 주실만 합니다. 아, 아. 자, 그 다음에 이 두 가지를 스까무라고 했기 때문에 한번 스까무 보겠습니다. 카페베네 카라멜 마끼아또. 짠. 그 다음 이것은 맥심 티오피 탑 트리플 에스프레소 라떼. 아, 이름도 어렵습니다. 뭐 이렇게 기노. 이 두 가지를 섞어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지금 섞어 먹을 용기를 안 가져왔기 때문에 한번 어떻게 섞어 먹을 수 있을지 한번 연구를 해보지요. 아이디어가 있습니다. 야, 이 빨대가 잘 되겠네. 이거 하나 갖고.
아, 아이디어가 있다. 잘 보이시나요? 잘 보이시나요? 섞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거는 에스프레소의 그 씁쓸하면서 진한 맛이 나는데 캐러멜 향이 더해지면서 이 두 개를 섞어 먹으니까 음, 역시 남자 커피님 탁월한 선택이셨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그럼 이 두 개하고 바리스타 룰스 따로 하나. 음, 제 입맛에도 이 두 개를 섞은 거가 제일 맛있습니다. 아, 네. 한국 와서 꼭 먹고 싶었던 음식 버킷리스트 한 가지 소원 성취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. 이렇게 바닷가를 보면서.